당신의 연인도 나르시시스트일 수 있습니다. 한국에 유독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2011년부터 2024년 현재까지 14년간 3만여 건 이상의 연애 상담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아트라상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생각보다 나르시시스트 많은 거 알고 계신가요? 혹은 나르시시스트에 대한 잘못된 견해 때문에, 아니면 딱히 나르시시스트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착각을 해서 연애 관계를 파멸로 몰고 가는 케이스도 많다는 건 알고 계실까요? 오늘은 내 연인이 나르시시스트인지 아닌지에 대해 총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평생 유익할 거라 장담합니다. 아트라상을 찾아주시는 수만 건의 케이스들을 분석하다 보면 세상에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기애성 성격장애, 강박적 성격장애, 편집형, 정신분열, 반사회성, 경계선 인격장애, 사이코패스 등등 심리학과 정신의학 등에서 다루는 성격 유형들은 정말 다양합니다. 이러한 유형, 성격장애에 대한 개념 설명, 이에 대해서 알려진 해결책, 그리고 저희가 14년간 상담하면서 바라본 견해 등을 하나씩 말씀드려볼 생각입니다. 재회 심리학적인 관점에서의 설명도 당연히 포함되고요. 예를 들어 상대방 남자가 나르시시스트인 경우 상담사는 어떤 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하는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이 얻어갈 수 있는 건 이런 것들이 있겠네요. 첫 번째, 지적으로 재밌습니다. 지적 유희를 느낄 수 있고요. 이것을 알아두면 세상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을 이해하는데 되게 편해집니다. 두 번째, 스스로 문제점에 대해 고찰해 볼 수 있어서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 능력이 좋아지게 됩니다. 세 번째, 상대방 성격에 대한 고찰을 할 수 있습니다. 위에 나온 성격장애까지는 아니더라도 아, 이러한 성향이 있구나, 나르시시스트적인 면모가 있구나 정도를 이해한다면 상대방의 마음과 심리를 한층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좋은 남자 혹은 좋은 여자 고르는 눈을 키울 수 있게 되겠죠. 네 번째, 이건 이제 아트라상에서 상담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만 해당되는 건데, 상담 사연을 서술할 때 제가 이러이러한 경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상대방이 이러한 성격 유형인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면 상담사가 상황을 좀 더 쉽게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영상을 지금부터 끝까지 시청하시기 전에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어요. 이런 성격 유형에 대한 영상을 클릭했다는 것 자체가 누군가와의 인간관계가, 그 사람과의 관계가 불안한 상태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상황에 대해서 과대 해석하거나 안 좋게 바라보는 경향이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에 해당하는 조건 10가지 중에서 3가지가 나한테 해당된다고 했을 때 스스로 아, 난 나르시시스트야, 자기애성 성격장애야 라고 진단을 해버리는 말도 안 되는 결론에 이를 수 있습니다. 사람은 어느 정도 다 자기애가 있기 때문에 성격장애에 나오는 리스트 몇 가지에 해당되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혹은 상대방을 뭐 사이코패스다, 소시오패스다 이렇게 진단하는 식의 확대 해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마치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런 특성이 있고 아, 이렇게 다뤄야 되구나 하고 이해하고 넘어가야지, 영상을 보고서 나는 성격장애야 라는 결론을 내리거나 이 영상을 보고 우울해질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원인을 알게 되고 고칠 수 있는 희망이 생기기 때문에 오히려 더 기분이 좋아져야 정상일 겁니다. 자, 오늘 주제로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수만 건의 상담을 하다 보면 내담자가 자기애성 성격장애의 성향을 띠거나 상대방이 이런 성향을 띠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흔히들 이야기하는 나르시시스트적인 면모가 있는 것이죠. 심한 경우에는 여러분의 자존감을 아주 지하 바닥까지 떨어뜨리는, 반드시 피해야 할, 아니면 당신의 일생을 파괴할지도 모르는 나르시시스트에 대해서 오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남자친구 혹은 여자친구가에게 묘한 이질감을 느낀 적이 있다면, 혹은 뭐지? 말로 뭔가 설명은 못하겠는데 이상한 쎄함 같은 게 있다면, 분명히 엄청나게 매력적인 상대와 연애를 하고 있는데 연애를 망친 게 자꾸만 내 잘못 같고 상대방의 눈치만 보면서 스스로를 갉아먹는 느낌, 이런 걸 받아본 적이 있다면 오늘 내용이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 실제 내담자 사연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상담사님, 제 연인이 혹시 나르시시스트인가요? 그 사람은 정말 매력적이었습니다. 방과 후 동호회에서 만났는데 그 모임의 장이었고 언제나 자신감이 넘쳤고 자신의 일에 대해 정말 속속들이 잘 알고 있었습니다. 성격도 좋아서 많은 사람들이 찾는 사람이었어요. 인기도 많았죠. 어느 날 충격적인 모습을 보았습니다. 동호회의 어떤 여자와 따로 저녁 식사를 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더군요. 아니, 너 왜 이렇게 예민해? 그냥 일하면서 만난 거야. 그때부터 뭔가 모를 쎄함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몇 주 뒤 그 사람이 바람핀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은 이렇게 말하더군요. 솔직히 말해서 네가 요새 나에 대한 마음이 예전 같지 않아서 잠깐 흔들린 것뿐이야. 바람핀 게 아니라니까. 분명히 완벽한 증거가 있었는데도 보통이라면 죄책감을 느끼고 미안하다 라는 말이 먼저 나왔을 텐데 이렇게 적반하장인 모습을 보면서 더 강한 쎄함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더 문제는 그 이후에 일어났습니다. 제가 그 모임에서 오히려 바람을 핀 여자로 낙인이 찍혔던 겁니다. 저와 친한 사람들까지도 그 바람에 동조한 사람으로 낙인 찍혀 저희는 완전히 바람핀 사람, 바람을 알고도 묵인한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정말 생각만 해도 치가 떨리는 기억입니다. 어떠신가요? 듣기만 해도 이게 말이 되는가 싶으시죠? 전형적인 나르시시스트의 특성 혹은 사례 중 하나입니다. 그들은 매우 매력적입니다. 아트라상의 이론으로 말하면 고프레임처럼 보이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이렇게 쉽게 이성의 마음을 끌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의 특성과 예시들을 몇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남자와 여자 예시들을 다양하게 보여드릴 겁니다. 아마 어떤 나르시시스트 연인 영상보다 자세한 설명을 할 테니까 집중해 주셔도 좋습니다. 1번, 자기 과시. 모든 대화에서 자신의 대단함을 과시하게 됩니다. 여자친구에게 내가 아니었다면 그 프로젝트는 절대 성공 못했을 거야 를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빈도수가 매우 높겠죠. 두 번째, 공감 부족. 연인이 힘들어할 때 그 감정을 이해를 못합니다. 그런 일을 왜 그렇게 신경 써? 별거 아니잖아 하며 넘기려고 합니다. 세 번째, 과도한 칭찬 욕구. 나르시시스트적인 면모가 있는 어떤 여자는 남친이 자신의 외모나 성취에 대해 한 번이라도 칭찬을 하지 않으면 넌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전혀 몰라 라며 화를 내곤 합니다. 4번, 조종. 나르시시스트와 관련된 학술적인 책들을 보면 이 조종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와요. 쉽게 말하면 지속적인 가스라이팅에 해당하는 겁니다. 이런 말들을 하게 되죠.
네가 진정 나를 사랑한다면 나를 위해 이 일을 해줄 거야 라고 말하면서 감정적으로 압박하는 겁니다. 상대방을 완전히 조종하는 거죠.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남자친구가 여자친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 네가 기억을 잘못하고 있어. 그런 일 절대 없었어 라고 말하면서 그녀의 기억 자체를 부정해버립니다. 이렇게 점점 심리적으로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거죠. 다섯 번째, 특권의식. 어떤 여자가 있습니다. 남친이 언제나 자신의 욕구와 요구를 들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여자입니다. 나르시스트적인 면모가 있는 이 여자는 나 지금 당장 너 보고 싶고 네가 필요하니까 넌 바로 와야 해 라고 강요하게 되어 있습니다. 상대방의 상황 이딴 건 고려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맞춰줘야 된다는 특권의식이 있는 겁니다. 6번 착취. 남자는 여자가 제공하는 경제적 자원을 당연하게 여긴다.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돈을 빌려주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말하곤 합니다. 일곱 번째, 질투. 남자친구가 승진한 걸 오히려 질투하면서 네가 그 자리를 얻은 건 운이 좋았기 때문이야 라는 식으로 상대방을 깎아내리곤 합니다. 자신이 관심을 받고 더 우월해야 한다 라고 생각하면서 그렇지 못하게 만든 상대방을 깎아내리는 것이죠. 여덟 번째, 거만함. 나르시시스트 남성이 한 명 있습니다. 여자친구와의 대화에서 항상 자신이 더 똑똑하다고 주장합니다. 너는 이걸 이해하지 못할 거야. 너무 어려워서. 이런 말들을 즐겨 사용합니다. 9번 책임 전가. 여자친구가 남자친구에게 어떤 실수를 지적합니다. 남자친구는 아니 이건 내 실수가 아니라 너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긴 거야 라며 책임을 전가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10번 연인을 고립시키기도 합니다. 친구들과 만나는 걸 싫어하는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너 친구들은 너에게 나쁜 영향을 미쳐 라고 말하면서 친구들과 만나지 못하게 하고 오히려 고립시킵니다. 11번 감정적인 무시. 여자친구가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표현합니다. 하지만 나르시스트 남자친구는 이렇게 말합니다. 넌 왜 항상 그렇게 예민해? 라며 여자친구의 감정을 원천 봉쇄하고 애초에 무시하는 태도를 견지합니다. 12번 조건부 사랑. 나르시시스트 남자친구는 여자친구가 자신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면 넌 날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아 라고 말하면서 사랑을 조건부로 만듭니다. 13번 작은 실수에도 엄청나게 과도한 비판을 합니다. 나르시스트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남자친구가 어떤 상황에서 작은 실수를 할 때마다 너는 정말 쓸모없는 인간이야 라고 원색적인 비난을 합니다. 14번 불성실한 태도. 나르시스트 남자친구는 여자친구를 속이고 다른 사람과 데이트하면서 네가 나를 만족시켜주지 못해서 그런 거야 라고 변명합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실제 사례였죠. 15번 과한 질투와 소유욕. 나르시스트 남자친구는 여자친구가 다른 남자와 대화하는 것을 보고 너는 나만 바라봐야 한다며 소유욕을 강하게 드러내게 되어 있습니다. 16번 변덕. 나르시시스트 여자친구는 순간적으로 화를 내고 바로 후회하는 듯한 태도로 기억을 잃은 듯이 내가 그때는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라고 변덕스러운 모습을 자주 보일 수 있습니다. 17번 표면적인 매력. 이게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 중 하나인데요. 나르시시스트 남자친구는 처음에는 매력적이고 친절하게 다가옵니다. 고프레임 성향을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여자친구에게 너는 내가 지금까지 만난 사람 중에 최고야 라고 달콤하게 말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진지한 감정적 연결이 부족하다를 드러내게 되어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와 관련된 심리학적인 용어 중에 love bombing이라고 하죠. 연애 초반부터 상대를 사로잡기 위해 애정 공세를 퍼붓는 것을 말합니다. 나르시시스트에 해당할 수 있는 주요 특징들을 알아봤는데 이게 엄청 많죠. 실제 사연 곳곳에서도 한 두세 개씩은 발견할 수 있는 내용들만 발췌해 본 겁니다. 근데 이건 너무 많아서 모두 기억하거나 이걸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하나씩 체크해 보면서 연애를 이어갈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재회도 마찬가지고요. 최대한 심플하게 나르시시스트일 확률이 높다, 이 판단 기준을 정리해 볼게요. 꼭 필요한 내용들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1번, 나르시시스트들은 자신은 매우 특별한 존재이므로 나만이 나를 이해하고 내 능력을 알아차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두 번째, 거만해요. 세 번째, 자신에 대한 비판이나 비난이 오는 경우에 심각하게 기분 나빠하고 과민 반응을 보입니다. 매우 반응적이에요. 4번, 다른 사람이 괜찮아 보일 때 칭찬이나 존경보다는 어떻게든 그 사람을 미묘하게 깎아내리려 하고 질투하는 모습을 보일 확률이 큽니다. 물론 자신은 질투한다고 생각하지 않고 정말 나보다 못한 존재라고 실제로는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나보다 능력이 좋다면 뭐 다른 이유들을 머릿속으로 찾겠죠. 부모님이 잘나서 그런 걸 거야. 금수저일 거야. 부정행위로 어떻게든 올라갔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이 유언비어를 퍼뜨립니다. 여자라면 예쁜 여자를 보고 쟤 성괴야, 저런 스타일 남자들이 안 좋아해, 이렇게 말해버립니다. 자신이 세상의 중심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최고가 되어야 하고 상대방보다 자신이 객관적으로 못한 상황이라면 상대방을 폄하하는 방법으로 자신의 가치를 끌어올리려 할 겁니다. 이 부분은 아트라상의 재해심리학에 나오는 자존심 이론과 같은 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과한 칭찬을 요구하는 편이에요. 또한 자신이 어떤 집단에서 주목받고 존중받아야 합니다. 충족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원색적으로 기분이 나빠진 티가 바로 날 겁니다. 6번, 공감 능력이 부족합니다. 자신이 어차피 세상의 주인공이고 세상 사람들은 오로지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조연, 물건, 뭐 요 정도에 불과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애성 성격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착취적이고 고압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종종 벼락부자, 한순간에 갑자기 뜬 스타 연예인, 정치인 등이 자기 아랫사람들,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혹은 직원들을 하대하고 착취하는 모습으로 비난을 받을 때가 있는데 이 모습이 대표적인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자신이 성공한 것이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아니라 어차피 나는 성공할 사람이었고 그들도 나를 이용한 것일 뿐 딱히 고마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그런 감정도 잘 느끼지 못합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나르시시스트적인 어떤 성향이 있는 것과 자기애성 성격 장애라고 진단을 땅땅땅 내리는 것과는 다른 겁니다. 자기애성 성격 장애다라고 진단을 내리는 기준이 훨씬 더 범위가 넓은 거고, 여기에 몇 가지 해당하는 성향이 있을 경우에 우리가 보통 흔히들 나르시시스트라고 명명하는 편입니다. 어쨌든 나르시시스트와 자기애성 성격 장애다 이걸 결정적으로 구분짓는 것은 6번 공감 능력으로 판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성격장애는 자신을 매우 불행하게 만들거나 남에게 심각한 피해를 줄 때 장애라고 판정짓게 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을 행복하게 여기기 때문에 전자는 피해가고 후자인 남에게 피해를 준다에 속하게 되므로 6번이 성격장애를 결정짓는 명확한 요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즉 공감 능력이 있냐 없냐로 판단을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정리하면 나르시시스트적인 면모가 있다 와 자기애성 성격장애다를 꼭 구별해서 생각해야 합니다. 자기애성 성격장애의 발병 원인, 이것도 뭐 학술적으로 많은 얘기들을 할 수 있는데요. 지루하실 테니 이 부분은 그냥 스킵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하나씩 설명해 볼게요. 자기애성 성격장애자는 인생 전체가 타인의 관심과 칭찬을 받기 위한 하나의 거대한 연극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따라서 겉으로는 매우 사교적이고 매력적이며 유능한 사람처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회적으로 완벽한 성인군자의 모습을 자신의 이미지로 투사하는 나르시시스트가 있다고 하면 극단적인 경우에 희생정신이 투철한 성인군자처럼 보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뉴스들을 볼 수 있죠. 뭐 봉사, 기부, 남을 위한 삶, 모두의 행복이라는 슬로건으로 유명해진 몇몇 사람들이 결국엔 사기죄로 잡혀 들어간 뉴스를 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극도로 성인군자처럼 보이려는 몇몇 사람들을 볼 때 우리는 보통 약간 쎄함을 느끼죠. 얼마 안 가서 가겠구나 이런 생각들도 마음속으로는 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학설에서는 어린 시절 부모의 무시 혹은 뭐든지 오냐오냐 자란 경우에 자기애성 성격장애를 발현한다고 봅니다. 이게 일반적인 학설의 내용이긴 하지만 선천적인 이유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선천적으로 자존감이 높게 태어나면서 동시에 환경적으로 부모님의 무시가 동반될 때 자기애성 성격장애가 발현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선천적으로 자존감이 높게 난 세상의 주인공이야 하고 태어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린 시절 부모님의 무시, 사랑을 주지 않는 환경 속에서 살아간다 하면 이 사람은 나는 태어난 건 나는 세상의 중심인데 부모가 잘못됐다 라고 지속적으로 자기 합리화를 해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상처는 깊어지고 동시에 자기 합리화가 습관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애초에 타고난 자신의 높은 자존감이 지속적으로 무시당하게 되고 이 사람은 스트레스 속에서 더 이상 살아갈 수 없게 됩니다. 스트레스를 받아서 죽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사람은 생존 전략으로 자기 합리화를 또 발전시키는 겁니다. 따라서 남들의 평가나 비난 혹은 나보다 나은 사람이 있다면 이것을 바탕으로 자기를 반성하고 발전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린 시절부터 해왔던 대로 현실 부정 혹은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겁니다. 어린 시절에 부모님을 미워하고 원망하고 싫어하고 폄하했듯이 관계를 맺는 상대방을 오히려 비난하고 폄하하고 있는 그대로 절대 인정하지 않습니다. 스스로에 대한 반성이 없다 보니까 발전은 당연히 없겠죠. 관계가 개선되거나 연애 문제가 획기적으로 변하지 않습니다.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또래 사람들은 실패와 반성으로 발전을 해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자기애성 성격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발전이 더딜 수밖에 없겠죠.
자기 반성이 없으면 발전한 이유도 없고 사람들을 만나봐야 주목도가 떨어지고 계속 상처만 쌓이는 구조가 반복됩니다. 이 자기 합리화는 시간이 갈수록 심해지고 사회 부적응자가 되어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나이가 많이 찬, 나이가 30대 중반을 넘어가는 자기애성 성격장애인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뭔가 이상하다, 뭔가 비호감이다, 이런 감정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느끼게 되는 것도 그 사람들이 사회활동을 딱히 많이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기애성 성격장애가 심한 사람들은 자신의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다른 사람들의 생각에 관심이 없으니 사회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이들은 딱히 명확히 정해진 치료 방법이 없다고 봐야 합니다. 성격의 한 부류고 이상심리학, 정신의학에서도 자기애성 성격장애에 대해서는 따로 다루지 않는 책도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유명한 말도 있죠. 학계에서는 자기애성 성격장애를 가진 사람은 상담도 받지 않고 그 상대방이 병에 걸려서 상담을 받으러 온다고 말한다. 실제로 아트라상을 찾는 케이스들을 보면 이런 유형의 남자들을 만나는 여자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남자를 어떤 여자가 만나는가? 자기애성 성격장애자와 연애를 하는 사람들은 몇 가지 특징이 공통적으로 발견됩니다. 일반적으로 나르시시즘을 가진 사람들은 매우 매력적이고 인기가 많다고 했죠. 하지만 자기애성 성격장애를 가진 경우에는 거만하고 자신감에 차 있지만 사회성이 상대적으로 떨어지고 사회적 위치가 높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유들은 계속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경험이 많고 매력적인 여자들의 경우에는 이런 남자를 보게 되면 이 남자의 성격장애 아니면 쥐뿔도 없는데 나르시시스트일 확률이 높다라고 직감적으로 알아채고 차버립니다. 하지만 이런 남자를 만나는 여자들은 대부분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아트라상에서 말하는 매우 여성스럽고 신뢰감 관리는 잘 하는데 저프레임 성향의 여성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 여성들은 매우 감정적이고 감수성이 풍부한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애초에 영화 같은 만남을 원하는 편입니다. 인위적으로 남자를 찾아 나서는 것을 매우 싫어합니다. 보통은 감나무 감 떨어지길 기대하는 심리가 강하고 우연한 만남, 자만추죠. 영화 같은 만남을 기대하는 편입니다. 억지로 내가 애쓰지 않고 이런 남자들을 걸러내려고 하지 않아도 운명이라면 결국에는 이어지고 만나게 되는 게 남자라는 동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성향의 여성분들은 기본적으로 남사친도 없고 딱히 대체자가 많이 없는 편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남자를 만나기 위한 인위적인 노력이 없기 때문에 1년을 보낸다고 가정하면 이성적으로 남자다라고 느낄 만한 사람들을 만나는 경우가 손에 꼽힙니다. 이런 환경에 처하신 분들은 남자를 만나는 표본 자체가 워낙 드물기 때문에 나르시시스트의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자기애성 성격 장애인 남자가 딱 나타나면 매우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보통 남자들은 자신에게 구애하고 어떻게 해보려고 발악을 합니다. 하지만 나르시시스트인 남자들은 고프레임을 기본적으로 깔고 들어오기 때문에 매우 매력적으로 보여요. 그리고 이제 여자 자체가 여성스러운 여자일수록 자신의 소심한 성격을 리드할 수 있는 남자다움이 멋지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남자는 자신이 상처받지 않기 위해 자존심을 부리고 혹은 세상의 중심이라고 생각하면서 거만하고 자신감이 넘치는 것일 뿐 쥐뿔도 없는 경우가 매우 많아요. 하지만 여자의 뇌에서는 고프레임으로 착각하게 되는 겁니다. 이러한 남자들을 만나는 여자분들은 남자에 대한 경험치가 적고 여성 호르몬이 매우 많이 분비되기 때문에 순진한 편이에요. 그래서 자기애성 성격장애인 사람들, 나르시시스트들의 능수능란한 거짓말, 과장, 자기 잘난 척 이런 거 곧이곧대로 믿는 편입니다. 남자를 만나본 경험이 많고 인기가 매우 많은 여성들은 이런 남자들이 거짓말과 허세를 많이 섞는다는 걸 쉽게 눈치챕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유형의 지고지순한 여성분들은 순진하기 때문에 남자의 bluffing을 곧이곧대로 믿습니다. 그리고 애초에 대안이 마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남자가 아무리 잘못을 하고 쓰레기 짓을 하더라도 지금 현재는 막상 당장에 만날 남자가 없기 때문에 미련이 매우 오래 지속되는 편입니다. 좀 끔찍한 얘기이긴 한데 최악의 상황에서는 예를 들어 임신을 했는데 도망치는 남자들도 있고요. 성관계를 맺고 잠수를 타거나 이런 끔찍한 사례들도 있습니다. 성격이 매우 감성적이고 운명을 믿는 여성이기 때문에 자신에게 이런 격렬한 감정을 주는 남자가 운명이라는 합리화를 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느끼는 지금의 감정이 마치 영화나 소설 속에 나오는 그런 멋진 감정과 같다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그 연애는 오래가지 않을 겁니다. 아트라상의 이론을 아시는 분들은 제 말을 이해하실 거예요. 이 자기애성 성격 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여자가 프레임이 낮은 모습을 보면 역시 넌 날 좋아할 수밖에 없었어 라고 생각하고 흥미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자의 사랑을 고맙게 여기지 않고 자신의 급에 맞는 더 나은 여자를 찾으려 떠나려고 할 겁니다. 실제로 사연을 분석하고 객관적으로 따져보면 이 나르시시스트인 남자도 사실은 급이 낮아요. 자신의 마음속엔 스스로 급이 높다고 생각하지만 현실의 급 높은 여자들은 이 남자를 싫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욕망과는 달리 그들이 추구하는 급 높은 여자를 만나기가 힘듭니다. 자존심은 워낙 더럽게 세기 때문에 예쁜 여자를 보면 겁을 먹습니다. 자신이 부정당하기 전에 여자를 애초에 부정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소개팅에서도 예쁜 여자가 나오면 오히려 무관심하고 예의 없게 구는 편입니다. 자신이 상처를 받기 전에 상대를 애초에 거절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순종적인 여자를 버리고 보통 자존심을 가지고 있는 여자를 만났다. 몇 개월만 지나면 다시 순종적인 여자를 찾게 됩니다. 아, 이만한 여자가 없구나 라고 후회하게 되고 찔러보는 연락을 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순종적인 여자는 자존심이 없어서 또 버선발로 나가서 반갑게 맞이해주거나 또 뭐 성관계를 한다거나 이런 안타까운 사례들도 많습니다. 이러한 구조가 반복되면서 나르시시스트인 남자는 또 여자를 질려하고 여자는 또 버리거나 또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몇 년을 허비하게 되거나 나이가 들게 되는 케이스가 매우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남자들을 걸러내는 것 자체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앞서 나르시시스트의 특징을 최대한 상세히 서술해 드린 겁니다. 물론 저러한 성향들이 있긴 한데 병적이지 않고 지금 너무 사랑하는 마음이 커서 재회를 하고 싶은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당연히 아트라상을 찾아주시는 분들은 재회를 원하시기 때문에 저 나르시시스트를 상대하는 재회에 대한 해결책, 지침 이런 것들도 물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간단히 힌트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해 볼게요. 위에 나오듯이 대부분의 자기애성 성격장애자들은 어차피 다시 돌아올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자신이 다른 여자들, 자신의 급에 맞는 더 가치 있는 여자들 만나려고 이제 떠났다가 부정당하게 되면 다시 순종적인 여자를 생각하게 되고 자신의 자존감을 채우기 위해 순하고 저프레임 성향의 여자에게 연락을 해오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약간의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도 어차피 연락은 무조건적으로 와요. 이때 프레임 관리를 완벽하게 해나가야 합니다. 근데 실제 상담에서는 상대방이 병적인 나르시시스트인 경우에는 상담사는 이 사람과의 재회를 추천하지 않습니다. 순종적인 저프레임 성향의 여자분들은 재회를 강하게 원하는 경우가 매우 많긴 하지만 이럴 때는 내담자분의 가치를 보호하기 위해 매우 강력한 지침을 드리고 상대방을 상처받게 해서라도 반성할 수 있게끔 지침 문자를 짜는 편입니다. 나르시시스트인 상대방은 합리화의 귀재이기 때문에 평범한 프레임 높이기로는 절대 반성을 하거나 진짜 이 관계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겠다 이렇게 다짐을 하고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본인 기준에서 너무 큰 상처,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받으면 아무리 여자가 보고 싶고 생각나더라도 이를 꾹 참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장기전이 되어버리는 케이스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정리하면 두 가지 요건을 담은 지침을 보내는 게 정답입니다. 저희는 주로 나르시시스트인 상대방을 상대할 때는 이 두 가지 기법을 사용하는 편이에요. 첫 번째는 미해결 과제예요. 애매한 말들로 끊임없이 문자를 생각하게 만드는 기법입니다. 실제로 정신과 의사 선생님들의 유튜브 영상과 책들을 보면 나르시시스트를 상대할 때 회색 돌멩이 기법 이런 말씀들을 해주시더라고요. 좀 더 쉽게 말하면 상대방이 나의 의중을 알 수 없게 만들기, 내가 상대방을 대할 때 무념무상으로 상대방에게 일희일비하지 않고 되게 무덤덤하게 굴기, 마치 감정이 없는 사람처럼 굴기, 이런 것들이 효과적이라고 하죠. 미해결 과제를 준다는 것도 비슷한 이치입니다. 내 말의 뜻과 의미, 의도 이걸 100% 정확하게 받아들이지 못하게 해서 혼란을 주고 오히려 호기심, 궁금증, 상대방의 정복력 이런 것들을 자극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상대방이 합리화할 것에 대해서 원천 봉쇄하는 말들을 해야 합니다. 합리화의 귀재라고 했죠. 언변이 뛰어나고 자기 좋을 대로 해석하기에 달인입니다. 따라서 이 세상 사람 100명에게 물어봤을 때 99명이 공감할 만한 객관적인 사실, 상대방의 명백한 잘못을 근거로 강하게 비판해야 합니다. 처음엔 합리화하려 들 테지만 한때 연인이었던 사람이 자신이 거짓말하고 숨겨왔던 속마음을 뻔히 알고 완전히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고 이를 요목조목 반박 차단하는 이런 문자들을 보내면 그 사람은 미쳐버리고 어떻게든 자신이 우위에 서고 싶어하고 변명을 하고 싶어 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런 기법들로 나르시시스트들을 14년간 상대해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아주 긴 내용을 잘 따라오셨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관련된 칼럼들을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게요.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지침의 원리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추천드리는 칼럼들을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또 오늘 다룬 내용들에 대한 재미난 책들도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공부해 두시면 앞으로 모든 인간관계에 필요한 지혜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궁금한 내용이나 느낀 점 등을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도 드리고 또 다음 영상으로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트라상이었습니다.